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번 시간에는 파워포인트의 선택 창 기능에 대해 알아볼 겁니다. 우선 아무것도 선택되어 있지 않은 상태로 만들어주세요. 그 다음 홈 탭에 있는 그리기 그룹의 정렬 Tool을 눌러주도록 합니다. 이러면 드롭다운 리스트가 열리게 되는데요. 맨 아래에 있는 선택 창을 눌러주도록 합니다. 그럼 동시에 오른쪽에 선택 창이 나타나게 됩니다. 선택 창에는 직사각형과 텍스트 박스가 떠 있는데요. 사실 이 검은색 사각형 뒤에는 텍스트 박스가 놓여 있습니다. 이 때문에 직사각형이 텍스트 박스보다 목록상에서 위에 놓여 있는 겁니다. 선택창에서는 위에 있을수록 슬라이드에서는 맨 앞에 놓여 있는 겁니다. 따라서 선택창에서의 개체 목록의 순서를 바꾸기만 해도 어떤 개체가 앞으로 갈지 뒤로 갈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 목표는 이 검은색 사각형을 움직이거나 지우지 않고 뒤에 있는 텍스트를 수정하는 것이죠. 선택창의 직사각형의 오른쪽을 보면 눈 모양 아이콘이 있습니다. 이 눈이 띄어 있으면 표시 상태이며 클릭하면 숨기기 상태로 전환됩니다. 즉, 이 직사각형을 숨기기 상태로 만들면 뒤에 있는 텍스트 박스가 보이기 때문에 바로 수정에 착수할 수 있습니다. 수정을 끝마친 뒤에는 도형을 다시 표시 상태로 전환해주면 되죠. 한 가지 더, 선택창에서는 개체의 이름을 변경하는 것이 가능합니다. 파워포인트를 다루다 보면 수십 개의 개체를 슬라이드 한 장 안에 다 넣어야 할 때가 있어요. 이 경우 다른 개체들과 혼동하지 않게끔 텍스트 상자와 도형들의 각각 이름과 위치를 적어 놓으면 좋습니다. 이름 편집 방법은 개체 이름을 더블 클릭하여 진행하면 됩니다. 선택창 기능이 좋은 점은 또 하나 있습니다. 바로 개체를 직접 선택할 필요 없이 목록에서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이죠. 나는 텍스트 박스를 선택하려고 했는데 뒤나 앞에 있는 도형이 선택됐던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. 선택창을 통해서 선택하면 그런 짜증이 나는 경험은 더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목록에서 선택한 개체는 당연히 직접 선택했을 때처럼 편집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. 이제 여러분은 아무리 복잡한 상태의 슬라이드라고 할지라도 원하는 부분을 편집할 수 있게 됐습니다. 명심하세요. 위로 갈수록 맨 앞에 있는 개체이며 표시와 숨기기를 할 수 있고 목록에서 선택해도 됩니다. 또한 이름을 바꿔서 바로바로 찾아낼 수 있다는 것도 잊지 마세요. 선택창에 대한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과 구독, 좋아요 감사드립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